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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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! 아! 홀자! 뭐 은평구 의자왕이에요. 또 갑자기 뭐해! 아니 거기서 슬라이딩을 박아버리네.
Ajay, what a pleasant surprise.
어? 캠프파이어 하고 계시네? 불 붙여드려야지.
Namaste.
벌레 컷.
다들 뭐해?
다들 뭐 하는 게 아니라 레디나 해.
<laughs> 제 똥컴이라 로비 나오는 속도가 느려.
네. 네.
대답 한 번만 해.
네.
둘이 화해한 거 같네.
뚝배기 뚝배기.
쓰레기 버리고 오니까 서열 정리 된 거, 된 거 같네.
아, 그럼 그럼 그럼.
누가 이겼어?
아이씨.
아? 아? 누가 이겼어? 아? 아? 아?
<laughs> 개못 먹어.
나였으면, 나였으면 쌌다.
<laughs> 어우, 돈 들어오는 거 봐. 짜릿해. 너네 이거 막을 거 없잖아. 영도 영
하네. 어, 아니 쳐다보긴 하네. 아이고 어쩌죠. 아이고 귀엽네. 아이고 귀엽네 우리 가스트. 아이고 귀엽네 우리 가스트. 어, 거기서 잘 어.
목소리 진짜 못생기지 않았냐? 어떻게 목소리 저렇게 내지? 목소리 개빠았어 리얼로. 뭘 봐. 목소리 너무 빠았어. 띠용!
와, 이걸 라이브로 듣다니. 이야.
아, 내 미니언! 아, 내 미니언! 아우, 다 죽는다. 진짜 뭐해! 아, 킬속이야, 뭐해, 진짜로! 이걸 먹으면 어떡해! 오백 원.
아, 그러니까 애쉬 언니 같은 거 하지 마. 아, 베인, 베인 하든가. 나 진짜.
네 얼굴! 디텔 탄다. 바로 가자. 디텔 탄다. 고!
이창 오른쪽 펜스 밖에 나와 있다.
아, 잠깐 바꿨다요.
어쩐지.
아, 왜 이래? 아, 나 이거 큰일 났네. 오, 나랑 싸우다니 잡은 거야?
아, 얘네가 중앙 애들인 것 같은데?
그냥 끝인 것 같은데.
나랑 싸운 건가? 저랑 싸우다 잡은 거예요?
아마?
음.